자, 우리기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육일 토요일 우리기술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기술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우리기술의 최근 흐름, 뉴스케일 파워의 대형 호재 소식이 터지면서 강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때 강한 상승 파동 십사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금요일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조정을 받으면서 눌리고 있는데, 지금 이 눌림목 구간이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제로 지금 이 라인 강하게 돌파를 했죠. 그러면 이 라인이 지지 라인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지금 육십일선은 장기적으로 우상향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 중에 이 육십일선을 이탈하는 이런 구간들이 정말 큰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의 강한 파동 이후로 이 눌림목이 나왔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 실제로 이 부분에서 앞으로 다시 한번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이때 세력들이 엄청난 음모의 찌라시가 발송이 됐죠. 그러고 나서 강한 음봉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 추세가 하락되는 부분으로 좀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이때 강하게 이 육십일선을 깨트리는 이 조정이 나왔을 때 많은 심약한 개인들이 극도의 공포감에 엄청난 매도를 했거든요. 그 매도 물량을 세력들이 싹 받아간 흔적이 보였습니다. 실제로 이때 거래대금이 충분하게 오르면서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이때 장대 양봉이 터졌을 때 거래대금이 이천육백억이 터졌죠. 이거는 지금 세력들이 이제 완벽하게 바닥을 찍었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매집하는 이유, 실제로 지금 우리기술 종목은 원전 수혜주죠. 이 원전 수혜주 중에 소형 모듈 원전인 에스엠알 관련 대장주입니다. 이런 대장주들 특징이 실제로 이때 추세 전환이 되면서 강한 상승 파동이 엄청난 각도로 오른다는 건데요. 실제로 저점 천사백오십삼 원이었던 주가가 최고점 오천이백사십 원까지 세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일 차 파동이 나오고 나서 다시 강하게 조정을 받았지만 이 조정을 다시 한번 되돌리는 강하게 추세 전환의 흐름이 보여주고 있는 자리가 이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라인부터 지금 저점 추세를 그리고 고점 추세까지 이렇게 높여가는 부분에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오를 텐데, 이런 눌림목들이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고, 실제로 이 원전은 이제부터 이 에너지원으로 가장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이제부터 미래 먹거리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극도로 빠르게 오르고 있어요. 이로 인한 데이터 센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소모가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 미국의 원자력 발전 용량을 네 배까지 늘리겠다. 그게 백 기가와트에서 사백 기가와트까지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 사백 기가와트까지 늘리려면요, 이 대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전인 이 에스엠알을 엄청나게 지어야 되는데 그 규모가 최소한 수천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최근에 실제로 뉴스케일 파워가 이 육 기가와트의 공급 공시 터졌죠. 수주 공시가 터졌는데 이 육 기가와트만 해도 이 에스엠알 모듈을 칠십사 기 이거를 건설을 해야 된다고 지금 발표가 나왔는데, 이 칠십사 기면요 대형 원전 육 기에 해당하는 물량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체코 원전이 두 기만으로 이십육조 사업이잖아요. 여섯 기면요 최소한 칠십조 이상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육 기가와트만으로도 칠십조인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네 배 이상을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사백 기가와트잖아요. 그러면 수십 배가 되는 거죠. 그만큼 이 원자력이 앞으로 이천오십사 년도까지 가장 큰 상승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우리기술 주봉을 한번 보면요. 그동안에 어떤 모습을 보였나요? 정말 큰 파동이 나오고 나서 최소한 지금 십여 년간 엄청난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십여 년간 조정을 받고 이때 다시 한번 추세가 전환되는 흐름을 보였고, 그 이후로 거의 칠 년 동안에 이 박스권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를 하면서 뚫어냈습니다. 결국 이제부터 완벽한 추세 전환의 시작 단계로 보시면 되고요. 이때부터 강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 바로 우리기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전 수혜주 중에 가장 큰 종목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눌림목 육십일선 깨지는 구간에서 절대 공포감에 매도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히려 우리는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극도의 공포 구간의 기회를 잡을 건데요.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만들어 갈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동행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동행하실 분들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기술 관련한 이슈들 함께 알아볼 텐데, 최근에 보시면 특징주로 뉴스케일 파워가 수주 공시가 터졌죠. 한수원 협력 기대감에 원전주가 강세를 펼쳤습니다. 국내 원전 관련주가 일제히 오름세였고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기업 뉴스케일 파워가 사상 최대 규모의 수주 계약을 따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여기에 한국수력 원자력이 세르비아 에너지 광업부와 원자력 협력 업무 협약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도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것으로 풀이가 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뉴스케일의 수주 공시가 터졌을 때 어땠나요? 가장 큰 상승 파동이 나온 게 바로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이 원전과 풍력, 겹호재에 연이은 강세, 원전 관련주 동반 강세 중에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우리기술이었고, 우리기술이 그날 십사 퍼센트가 넘는 상승 파동이 나와 주었어요. 결국 한수원, 세르비아 엠오유, 원전 시장 확대 기대감, 그리고 한전기술과 두산에너빌리티도 원전주 이 퍼센트대 강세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우리기술 함께 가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우리기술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부품을 공급을 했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파워의 이 대 주주고요. 거기다 뉴스케일파워의 핵심 부품 주기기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뉴스케일파워와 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을 함께 가는 거고, 실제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사십삼조 원 정도가 되고 우리기술은 육천육백억이에요. 결국 큰 손들이 이 우리기술에 입성했을 때 변동성을 크게 만들겠지만 결국 이 눌림목이 정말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동성을 이겨냈을 때 우리기술 종목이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기술 변동성이 크게 나오겠지만 절대 공포감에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뇌동매매하시면 안 되고, 지금부터 일 차 파동이 강하게 나왔죠. 추세는 이제 완벽하게 에너지 이 산업으로 돌아섰고요. 일 차 파동 강하게 나온 이후로 이 눌림목 이후로 다시 추세가 전환되었습니다. 그럼 추세 전환 시점에서 상승과 조정, 이런 눌림목 구간이 우리들에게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고요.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만들어갈 거예요. 당연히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언제 매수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 이런 눌림목의 기회 잡고 끝이 아니죠. 이 종목이 결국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텐데요. 이런 큰 슈팅이 나올 때 우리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큰 파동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를 잡고 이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는 고점 매도까지 확실하게 잡아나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이 모든 실시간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래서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얼마 원이라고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하실 분, 소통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우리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해 드릴 건데요. 이 소통방에서 실제로 우리 기술의 종목, 이 종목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실제로 우리 기술 종목이 대장주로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큰 폭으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데, 이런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는 고점 매도 타이밍을, 이런 저점 라인이 포착이 됐을 때는 저점 매수 타이밍을 확실하게 이런 타이밍, 타점들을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직장인분들, 자영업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타점부터 비중 조절, 분할 매수까지 확실하게 잡아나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겁니다. 이 모든 걸 제가 무료로 도움 드릴 거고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해 드릴 거니까요. 저와 함께 소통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우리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대형 세력 매집주 종목입니다. 이 매집주는 지금 저점 구간에 횡보하고 있는데 이 횡보 구간에 두 번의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된 종목으로 S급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요. 앞으로 이슈가 재료가 노출이 됐을 때 정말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매집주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먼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진행했던 매집주 종목인데요. 실제로 삼 개월 동안에 이 횡보 구간이 있었죠. 이 종목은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인데요. 이 횡보 구간에 실제로 크고 작은 매집이 두 번이 포착이 됐어요. 그 이후로 이 횡보 구간이 있는데 이 횡보 구간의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매집 구간이 실제로 천칠백 원이었던 주가였고요. 이 매집 구간에서 우리는 매집을 했고 실제로 이 종목의 재료 마찬가지로 S급 재료였는데 바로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습니다. 실제로 이 재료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파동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됐는데요. 실제로 지금 재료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매집 구간에 천칠백 원이었던 주가가 최고가 만 천육백칠십 원까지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와 주었습니다. 실제로 이 매집주 진행했었을 때 육백팔십 퍼센트의 상승 파동이 나왔죠. 이만큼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바로 매집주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매집주 종목 지금 선물 드리는 종목도 저점 구간의 횡보 중에 있어요. 두 번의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된 종목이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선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이 매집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보시면 매집이 포착이 된 종목인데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가 됐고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 이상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이슈가 재료가 노출이 됐을 때 이 정도 이상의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정말 대단한 게 시가총액이 오천억인데요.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역대급 저평가인 종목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실제로 바닥을 완벽하게 찍고 나서 저점 추세를 높이고 있고요. 이 저점 추세를 높이고 난 이후로 이 횡보 구간에 있는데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 횡보 구간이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지라인이 체크가 되면서 바닥이 완벽하게 잡힌 종목이고 이 종목도 S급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이 재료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됐을 때 정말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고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이 정말 지금 보시면 매집봉이 두 번이 포착이 됐는데요. 정말 엄청난 게 거래대금이 폭발을 했죠. 이 거래대금이 터진 게 시가총액이 오천억인 종목인데요. 이 두 번의 거래대금으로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거래대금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번의 매집봉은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이후로 이 횡보 구간, 매집 구간의 지지라인이 체크가 완벽하게 되면서 바닥이 잡힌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앞으로 이 정도 이상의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서 이 재료가 S급 재료인데 이 이슈가 이제 노출이 되면서 정말 큰 상승 파동이 나올 텐데, 이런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가운데 우리는 저점에 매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매집 구간에 지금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매집주 선물 드릴 건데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거 무료로 선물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